볼가강에 떠있는 배는 열한 명의 인부들에 의해 모래톱 위로 오를 예정이다. 소나 말이 해야 할 일을 하는 이들에게서 인간의 존엄성은 찾아볼 수가 없다. 마치 형벌을 받고 있는 것 같다. 선두에 선 남자, 카톨릭 신부였음이 가늠되지 않는다. 무거운 눈빛으로 열 명의 인부들을 이끌며 앞으로 나아가는 그와 파이프 담배를 물고 힘을 모으지 않는 남자가 대조적이다. 한때는 배 위의 선원이었던 남자가 처절하고 표독스런 눈을 뜨고 있다. 집시로 떠돌다 오게 된 소년, 낡고 해진 옷 속에 희망을 품어서일까 가장 밝게 보인다. 마지막 줄에 모든 걸 체념한 듯한 남자는 서 있는 것 자체가 위태로워 보인다. 그가 걱정되는 동료는 자꾸만 그를 챙겨본다. 일리야 레핀은 미술 아카데미 재학 시절 강변에 갔다가 노동자들의 참담한 현실을 목도한 후 우수생에게 주어진 유학을 미룬 채 노동자들과 대화하고 관찰한 후 수많은 습작들을 그리며 삼 년 만에 완성했다. 노동자들의 비인도적 삶을 사회적 메시지로 전하는 이 작품은 레핀을 러시아 대표 화가로 우뚝 서게 하였다.